네, 안녕하십니까, 한의빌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이프로틴에서 이제 프로틴 팬케이크 믹스 제품이 있거든요. 요거를 직접 해 먹어 보려고 합니다. 지금 날씨가 비도 오고 해가지고 뭐를 전 같은 거를 굽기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이렇게 설명을 보면은 우유 백에서 백오십 밀리리터에 두 스쿱 해서 반죽을 만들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우유는 이거는 뭐 저지방 우유입니다. 저는 저지방 우유가 오히려 더 조금 고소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백오십 밀리리터로 할 거예요. 약간 촉촉한 느낌의 팬케이크를 먹어보고 싶어요. 보시면 먼저 우유를 이렇게 따릅니다.
찍고 있었어.
우유를 따르고 팬케이크 믹스를 두 스쿱
안 좋아하네. 역시 우리 완전 입맛이 다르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반죽을 하면 됩니다. 숟가락으로 이렇게 비비면 되겠죠. 조금 더 큰데 할 걸 그랬다. 이거 넘칠 수도 있겠다.
다시 할까?
이거 반죽을 하려면은 다음부터는 아예 만약에 하시게 되면 이거 조금 큰 곳에서 하십시오. 약간 그릇이 조금 작습니다. 요거를 이제 기름이나 오일, 아니 오일 기름이지. 기름이나, 기름이나 버터를 두르고 구우면 된다고 하네요. 아무튼 이거 반죽하는 거는 별로 보고 싶지 않으실 테니까 제가 알아서 편집을 하겠습니다. 자, 이게 반죽, 예, 이게 반죽입니다. 냄새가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가루를 일일이 알갱이를 다 못 제가 하겠어요. 이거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저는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구워 먹겠습니다. 냄새가 근데 정말 좋아요. 이거 뭐 지금 당장이라도 또 먹고 싶은 냄새입니다. 팬케이크를 한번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팬케이크는 제가 태어나서 처음 구워보네요. 제가 요리를 좀 자주 하는 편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원래 빵을 안 좋아해요. 빵류를 안 좋아해가지고 한 번에 이 전처럼 해가지고 구워봐야겠다. 네, 그죠?
올리브오일로?
어, 올리브오일로 하고 있어. 와, 이렇게 하면은 이게 케이크가 된, 케이크가 된다고? 뭔가 느낌이 좀 쎄한데? 만들 수 있으려나? 오늘 아침에도 계란말이는 했었거든요, 제가.
이거 어떻게 하는데?
다 눌러붙을 것 같은데?
한 번에 너무 많이 했나 보다.
실패.
아니야, 아니야, 실패 아니야. 이거 할 수 있어. 어, 이게 제품 홍보가 돼야 되는데.
아, 이거 한번 만드는 방법 찾아보지.
어? 이거 찾아봤지. 뭐 기름에 구러. 기, 제가 오일을 조금 덜 둘렀나 봐요. 오일을 조금 하실 때는 좀 많이 두르고 하십시오. 거의 스크램블이 되고 있네요. 불을 좀 줄여야겠다.
맞네, 프로틴 팬케이크 믹스네.
응. 그리고 이거를
홍보 맞아요.
잠시만 계세요. 마무리는 괜찮을 겁니다.
오, 어, 어, 그쪽은 괜찮네.
어, 좀 그럴싸하죠 이제. 응.
이런, 이런 이러면 유튜브나 이렇게 그런 소리 나면 사람들이 잘 안 듣는데.
아, 이런 소리 나면.
어, 이렇게 좀 눌러가면서.
오.
왜?
자, 보십시오. 예쁘죠? 아, 근데 냄새 좋다. 맛있겠다. 그죠?
음.
오, 냄새 너무 좋은데 이거?
생크림이랑 같이 먹어도 맛있겠다.
아, 위에 원래 시럽 같은 거 뿌려서 먹는데,
음. 메이플 시럽?
어, 그런 거, 그런 꿀 같은 거 뿌려서 먹는데, 이제 요, 그거를, 그런 시럽도 나오더라.
음.
아예 보디빌딩 하는 사람들을 위한 시럽.
그럼 그것도 같이 차이는
근데 그게 사실 인공감미료가 너무 많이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나 인공감미료 원래 좀 안 좋아하거든.
음.
최대한 피할, 피할 수 있으면 피하는 편인데. 오, 이게 불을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중약불 정도로 해가지고 구우니까 이렇게 잘 되네요.
자.
플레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잼 같은 거 있잖아. 잼 같은 거 같이 해가지고
음.
카메라 오프해도 돼. 올리고. 짜잔. 맛있겠죠? 팬케이크 믹스 요걸로 만들었거든요. 요렇게 됩니다. 더, 다, 여러분들은 더 맛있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아니, 맛있게가 아니라 더 예쁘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음, 어, 괜찮네.
맛있지? 나 아까 조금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
음,
이거 잼 같은 거 안 찍어도 될 것 같아.
그러게.
음, 엄청 달아. 너무 맛있어.
이거는 너무 괜찮은데?
성분이?
아니, 맛이.
맞지? 내가 맛있다고 했잖아. 나 대신에.
음.
너무 맛있다.
어, 이건 진짜 맛있네요. 아, 마이프로틴 제품들이 대부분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이거.
약간 커피 향 들어간다. 커피 맛이야?
음. 아니, 그냥 프로틴 팬케이크 믹스 있어.
커피가 있나? 약간 커피 향이 나는데.
음, 약간 나도 그렇게 느끼네.
맞지?
우유,
우유를 얼마큼 넣어야 되는데?
우유 백에서 백오십 밀리리터에
음, 몇 스쿱?
두 스쿱.
음, 어, 안에 그럼 스쿱 있어요? 드는 거.
스쿱, 어, 있어, 있어.
음, 들어있어?
음.
음,
설탕이 아예 없진 않고, 음, 좀 들어가 있는데 로우 슈가여가지고 프로틴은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있다.
그치.
오십 그램에 프로틴이 삼십이 그램인데? 거의 그냥 단백질 덩어리인데? 근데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근데 하긴 회도 맛있잖아, 단백질이. 그런, 그런 느낌으로, 다른 느낌이긴 하지만 정말 맛있네요. 이 프로틴 팬케이크 여기 너무 맛이 생각보다 괜찮아가지고 시럽도 사실 꺼내왔거든요. 조금 덜 달까봐. 근데 단맛도 충분하고 아주 식감도 포슬포슬하니 계란말이 딱 먹는 식감인데 맛있, 맛있는, 아주 맛있네요.
음,
맛있는 빵이네요.
계란말이보다 맛있어.
네. 이게 시합 준비하거나 뭐 바디프로필 준비하시는 거 아니면은 충분히 많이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음. 근성장에 도움이 될 것 같은, 기분 좋은 근성장을 이뤄줄 수 있을 것 같은 맛입니다. 네, 그럼 촬영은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